아, 이번 선거는 어, 무엇보다도 어, 여당의 폭주를 막는 데 중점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여당이 사실 뭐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일들을 진행했다면 이렇게 어, 뭐 심판을 해보자는 그런 이 단어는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. 그렇지만 에, 하도 이제 국민들 눈높이에 예, 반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, 그런 에, 지금 심판을 에, 해야 된다는 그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에, 그런 단어를 가지고 이, 나아가는 데 있어서 아무튼 이제 어, 이번 그 그런 여당의 그런 여러 가지 횡포들을 잘 이, 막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고민정 후보는 어, 첫째는 일단 어, 예쁘시기도 하지만 똑똑하시고 무엇보다도 어, 정직하시며 어, 국회에서 어, 국회 상임위에서 어, 목소리를 아주 뚜렷하게 내시는 분으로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고민정 후보님 믿습니다. 화이팅!
어, 국회의원 선거는 이제 이제 저희 구나 동의 대표자를 뽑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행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뭔가 오고 가면서 보고 가, 본 게 많은 만큼 이제 뭔가 하시는 일도 많으신 것 같고 지금 오늘도 봤는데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어, 화이팅 하십시오.
글쎄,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요번에는 작년하고 비해서 조금 시민들한테나 주민들한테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주부지만은 시장 한번 가서 야채 한번 사려면 비싸잖아요, 뭐든지. 그리고 뭐 이게 버스 비용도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고, 이게 급할 때는 아이가 아플 때 택시를 타야 되는데 택시를 못 타요. 솔직히 말해서 택시 잡을 수가 없어요. 택시비가 뭐 열 시 넘으면 할증이 붙으니까 그게 더 아이들한테 더 힘들고 저 엄마들한테 더 힘들더라고요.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고를 떠나서 같이 화합을 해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, 저는. 하고 고맙죠. 항상 구의동에 신경 써주시고 여러 군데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 때문에.
지금까지도 잘해왔지만은 좀 열심히 좀 어, 주민들이라든가 어떤 어, 주민들의 의견을 충실히 좀 따라가지고 좀 앞에 앞에 서가지고 정권 심판에 적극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고민정 화이팅!